안녕하세요, 동동입니다. 이번에 새로운 전설 브롤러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스타파워가 유출됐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찾아보았고 중간중간에 재밌는 것도 넣어봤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하죠. 출발! 자, 브롤토크 알찬 소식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는 대단하다. 전설 브롤러 세 개의 신규 스킨 엘프리모 리모델이 나왔습니다. 특별한 한 가지는 모드라고 하네요. 여러분들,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리코가 바뀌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움직임이 다르죠? 원래 리코는 팔을 흔들지 않았어요. 근데 지금 보시면 팔을 잘 흔들고 있죠? 로봇에서 좀 사람처럼 변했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보면은 신규 브롤러 전설 등급이고요. 와, 이거 진짜 비쌀 것 같네. 샌디. 아, 근데 이거 보니까 타라랑 진을 닮았다고 했잖아요. 제가 비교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니까 아빠, 엄마, 그리고 <laughs> 자식. <laughs> 와, 이거 뭐냐? 진짜 완전 똑같아. 아빠와 엄마, 자식. 샌디는 약간 졸려 보이지만 모래를 던져서 공격한다고 합니다. 이 친구가 이제 니타, 타라, 포코와 공격을 비슷하게 적들을 뚫어버린다. 관통이면은 데미지는 엄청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천이백육십. 자, 샌디의 특수 공격은 모래폭풍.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리코가 체력이 이백 달았잖아요. 이거는 첫 번째 스타파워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스타파워 있죠? 이거는 확정이고, 필살기의 능력이 뭐냐면 모래폭풍 범위 안에 있는 브롤러는 보이지 않는다. 밑에 있는 리코가 궁 안에 들어오면 뻥 터지면서 은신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스타파워가 유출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뭐냐면 지금 떠도는 사진이 이 사진인데요. 옆에 보시면 두 번째 스타파워가 있죠. 첫 번째 스타파워는 이백씩 데미지 주는 거고, 두 번째 스타파워는 회복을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에 이 사진 보고 헉, 뭐야, 두 번째 스타파워 진짜 유출됐네 라고 해가지고 이 사진의 출처를 찾고 찾고 또 찾아봤더니 이 사진은 알고 보니까 브롤스타즈 유튜버이신 렉스님이 포토샵으로 만들었대요. <laughs> 와, 이거 진짠 줄 알았는데 진짜가 아니었어요. 이 사진이 계속 떠돌면서 두 번째 스타파워라는 이야기가 많아서 제대로 알려드리고자 사진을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게 나오면 좋겠는지 댓글로 한번 작성 부탁드릴게요. 계속해서 보시면 와, 이거 은신이 너무 사기라서 showdown 일 대일 남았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신규 스킨 엘프리모의 리모델링이 나왔습니다. 와, 멋있다. 원래는 이제 좀 뭔가 우락부락했는데 귀여워졌어. 나이가 어려진 것 같죠? 이렇게 게임화면도 볼 수 있고요. 와, 멋있어 멋있어. 악마 프리모 리모델링 전과 후를 비교해보았는데요. 확실히 뭔가 깔끔해지긴 했지만 아 뭐 강력한 포스는 좀 없어졌어. 귀여워졌다고 해야 되나? 아 이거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나요? 엘프리모의 프로필 사진이 유출되었습니다. 뭔가 기존보다는 확실히 잘 가다듬어진 것 같아요. 계속해서 보면은 새로운 스킨이 나왔어요. 진. 여기서도 또 놀라운 걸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. 구월 말에 출시 예정. 원래 진이랑 프로필 사진을 비교해봤는데 이빨이 좀 달라요. 여기는 삐죽해졌고 여기는 둥글었습니다. 이 얘기는 혹시 다음 리모델링이 진이 아닐까. 근데 진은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. 슈퍼셀은 이런 거 하나라도 뭔가 힌트를 주는 것 같아서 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졸음을 유발하는 스킨, 스파이크 신발 깨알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리 스킨까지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병을 던지더라고요. 원래는 불꽃 던졌는데 그거는 좀 아쉽습니다. 바캉스 제시 스킨도 공격 모션이 바뀌었습니다. 기존 스킨은 안 바뀌는 줄 알았는데 이제부터는 바뀌나봐요. 상어도 바뀌었고 제시는 정확히 보시면 요렇게 바뀌었는데 아까 영상에서는 많이 바뀐 것 같죠? 요렇게 또 비교해보면 기본 것도 나쁘진 않아요. 브록이 발사하는 상어는 레온이었다는. <laughs> 마지막으로 파이퍼 살짝 변했다고 합니다. 흥미로운 소식, e스포츠가 열린대요. 와, 이러면 막 고수분들이 많이 참여하시겠다. 대박. 브롤스타즈 팀이 모두 방문을 한다고 하고요. 유튜브에서도 중계한대요. 마지막으로 이제 새로운 모드가 나오는데요. 첫 번째는 론스타 솔로 bounty 모드고요. 별이 많은 적을 잡으면 확실히 많이 오르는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테이크다운, 로봇에게 브롤러 데미지를 많이 줘야 된다고 합니다. 오, 그런 거구만. 여기서 신기한 거를 발견했는데요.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Keep up the good work, 내가 어느 정도인지 요런 거 보여주는 것 같고요. You are in the lead, 리드하고 있다, 요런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진짜 신기한 게 로사가 파워큐브를 무지 많이 먹고 있어요. 도대체 왜 파워큐브를 몇 개야? 삼십칠 개나 먹고 있는 거야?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삼 분 삼십 초 정도 진행하고 있는데 아마도 로봇이 잡기 전까지는 계속되는 것 같아요. 초장기전 갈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끝났는데요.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저도 빨리 나오면 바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후면 이제 못 보는 엘프리모로 showdown 한 판만 뛰어보도록 할게요. 가자! 이 엘프리모도 뭔가 세 보여가지고 마음에는 들었어요. 이제는 못 보니까 좀 아쉽구만. 이 맵이 사실 장애물이 많이 없어서 엘프리모 같은 애한테는 굉장히 불리할 것 같아요. 팔 비트나 파이퍼가 진짜 많을 것 같습니다. 저기 제시 한 명 있고, 오 진짜 이거 뭐 어떻게 갈 수가 없네. 일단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어어어 양각 잡히면 안 되지. 나이스 나이스.
자, 제시가 좀 하는데 무빙 좀 하면서 피해주면 됩니다. 무빙은 무슨 다 맞으면서 다시 체력 회복. 역시 엘프리모 하면 또 체력이죠. 발리가 일단 저쪽으로 갔기 때문에 양각은 안 잡힐 것 같아요. 제시야 그만 좀 때려라. 나이스. 제시 좀 쫓아냈고, 어차피 엘프리모는 중앙 가면은 완전 다굴만 맞기 때문에 독구름이랑 같이 올라가는 것도 팁이에요. 나쁘지 않아요. 자, 여기서 못 오게만 만들어주면 괜찮습니다. 칼이랑 제시랑 양각은 못 잡을 것 같고, 위쪽에 데릴 데릴 지금 죽었죠. 좋아 좋아 좋아. 제시야 그만 좀 때려. 어우, 이 칼 때문에 지금 못 나가네. 자, 체력 믿고 한번 나가봅시다. 가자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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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맞지마 맞지마 맞지마. 자, 여기서 한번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이러면 칼도 함부로는 못 오죠. 근데 지금 한 번도 못 때린 거 실화냐? 와, 근데 이런 것도 또 어떻게 보면은 일 위 하는 장점입니다. 나이스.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. 오, 칼 저 친구 궁을 써서 도망갔지만, 오, 브로기 브로기. 자, 브로기는 좀 느려가지고 그나마 피하기가 좋아요. 헉, 데릴이 잡았네. 와. 자, 지금 칼도 왠지 죽을 것 같고요. 남은 brawler 세 명. 좀만 더 버텨보자. 오, 발리는 지금 못 들어올 것 같죠? 좋았어 좋았어. 발리야 짧아시게 이 친구 먼저 잡아주고, 안돼 안돼. 야, 궁 썼는데 그래도 이 위. 아, 아쉽다. 그냥 엘프리모로 마지막 판 진짜 마지막 가보도록 할게요. 사실 엘프리모는 솔로 showdown이 아니에요. 듀오가 더 좋습니다. 근데 솔로에서 하려면 아까처럼 약간 소극적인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. 회피기가 있긴 있는데, 헉, 뭐야, 쟤도 엘프리모네. 엘프리모 같이 가자. <laughs> 야, 근데 상자 하나도 못 먹은 거 실화냐? 상자가 왜 하나도 없어? 야, 여기 네 개나 있었네. 야, 엘프리모야, 나도 좀 먹자. 나도 좀 먹자. 나도 좀 먹자. 아이고, 자, 두 개까지 먹었고, 일단은 요쪽에 있어 보기보다는 나가보도록 할게요. 궁을 좀 채워야 되는데, 오, 저기 비비 있고, 좋았어 좋았어. 부시에 숨어주면서 어부지리 한번 노려봅시다. 비비랑 비비랑 싸우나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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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. Nice nice. Full 체력이면 이길 수 있어요. 어어어, 빠졌어. 나이스 나이스. 어어어, 와, 이거 거리 조절을 진짜 잘해야 돼서 다시 한번 저기 위에 상자 하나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친구도 지금 치려고 하는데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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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따다다따. 나이스. 이게 바로 엘프리모지. 상자 하나 먹고 싶은데 벌써 없어졌나? 아, 저기는 좀 무리인 것 같다. 저기 갔다가 죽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섯 명 남았으니까 살금살금 가볼까요? 어차피 중앙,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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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팔 비트가 왜 엘프리모 왔는데 안 도망갔어? 자, 네 명 남았는데 요 정도면은 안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좋았어. 센터 먹어보자고. 어차피 궁도 있어서. 와, 저 친구 살았네. 나이스. 어, 올 것 같은데? 오면은 어, 에모 빠졌죠 방금. 에모 빠졌어. 나이스. 궁 한번 쓰고 오케이, 또 잡았다. 파워큐브 일곱 개. 파이퍼 지금 아까 중앙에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있던데? 여기 있구나. 데릴이랑 파이퍼 한 명 남았습니다. 파이퍼 일단 저쪽에 있어서 못 들어올 것 같고 이 등 노리는 것 같은데 파이퍼야 먼저 가야지. 나이스. 자, 이러면 데릴과 일 대일. 뭐야, 티밍? 오케이, 일 등 하라는 거야? 고마워 고마워. <laughs> 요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일 위. 오늘 전설 브롤러도 알아보고 엘프리모로 마지막 게임도 해봤는데요. 드디어 만 삼천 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재밌는 미션 추천해주세요. 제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